이것이 변신하란 물리개구리. 야, <laughs> 야, <laughs> 야, 버입니다. 오늘 할 거는 사신개구리 요 녀석 변신 안 시키고 물딜올빵 해가지고 한번 가볼 건데, 얘는 물피 유닛입니다. 만 이천 퍼센트 물리피해를 팔 퍼센트 확률로 이제 어, 스킬로 발동되게 되고, 그리고 십이 퍼센트 확률로 범위 내 적한테 공격력 구천 퍼센트의 물리피해를 주는 물피 유닛이에요. 공격력은 오십일 점 육 케이로 사실상 딜만 보면은 이제 그냥 오버클릭 로켓츄보다도 깡딜은 센 거고 밤바보다 조금 딸리는 그 정도 수준인데, 물피 딜 개수가 높은 편이긴 해요. 그래서 공속을 있는 힘껏 챙겨줘가지고 풀공속 때려서 아투 불멸까지 뽑아가지고 물피 반감들 최대한 활용해서 온 힘을 다해서 제가 한번 개구리 변신 안 시키고 신모드 클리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옥 모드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옥에서부터 이게 깨지지 않으면은 의미가 없기 때문에, 자, 서포 쪽에서는 풀공속 맞춰줄 거고, 구조술사로 반감도 맞춰줄 거고, 그리고 마마 불멸까지 초반에 가면서 맞춰줄 예정입니다. 아홉, 열, 열 마리 해주고, 나무까지 나와야 되는데 나무 나왔고 마마 나와주고, 오케이, 양쪽에서 마마 너무 좋은 스타트 업그레이드 해주면서 우리 불멸마마 요 녀석 같은 경우는 역시나 이 공격력을 올려주는 요게 천 퍼센트 이상으로 끌어올리면은 십 퍼센트, 최종 딜의 한 십 퍼센트 정도가 데미지가 올라가요. 그 십 퍼센트조차도 무시 못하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은 마마를 지옥 모드에서까지 그 사령수를 쓰진 않을 거고 신의 돌에서 쓸 예정입니다. 양법사까지 위에는 뽑아주면서 어, 임프 소환각을 더 노리고 있고, 내 쪽에도 양법사가 닿기 때문에 아마 저도 효과를 같이 받고 있는 상태일 겁니다. 그래서 이 개구리가 바로 나와 죽었냐 안 나와 죽었냐 그게 문제다. 확률은 삼십오 퍼센트 한 번만 뚫으면은 되죠. 여기서 나무 뜨면은 늑대랑 조합해가지고 그냥 바로 때려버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자, 나무 한 마리 떴고 뭐 사십 웨이브까지도 충분히 버티지 않을까. 위쪽에서 그랜드마마 일단은 먼저 나와주고요. 오백구십오 퍼센트까지 맞춰줬네요. 위쪽에서 나왔기 때문에 저는 좀 더 빨아가지고 더 화끈하게 한번 들어가 보는 걸로. 그리고 혹시나 모르니까 이 업그레이드는 구업 여기까지만 해서 멈추고 나머지는 사신다이안이 아니죠. 사신개구리를 좀 노려보는 식으로 가도록 할게요. 임프가 조금만 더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 나머지 자리 그냥 딱 깔끔하게 임프로 채워가지고 그렇게 들어가면 얼마나 좋을까, 그지? 좋아 좋아, 할 수 있어 우리 마마찡. 그렇지, 마지막 라스트 한 마리.
어, 골드는 또 야물딱지게 모으고 있고 됐습니다. 요거 일단 소환해주고, 아, 천오백 퍼센트! 크, 현재 증가량 구백 퍼센트 미쳤다. 그럼 최종딜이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추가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인디 뽑아주면서 공속 챙길 준비를 하고 있죠, 위쪽에서. 요대로 냅둬도 깨기 때문에 사십 웨이브까지 그냥 있는 힘껏 쪽쪽 빨아버릴게요, 골드량. 그리고 요정도 이 행운석에 이렇게 있으면은 성공하겠지. 오케이, 전기로보 세 마리 뽑고, 야, 늑대랑 준비도 완벽하게 돼 있고, 오크 주술사 위에 쪽에서 또 뽑아주면서 각 보고 있고. 자, 사십 웨이브에 오만 구천 골드로 좀 골드량이 낮아요. 보통은 이제 여기서 칠만 골드까지도 그 시기까지도 보는데, 그리고 여기에서까지 아토는 굳이 각을 안 볼게요. 이미 아토 각 보기엔 좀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어가. 자, 이제 사신개구리 각을 봐야 하는 시간. 자, 이거 한 번에 되면 기가 막힐 건데 그럴 일 없고요. 한 번에 될 법도 했는데. 자, 제가 한 번에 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 번, 두 번, 자, 한 번, 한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실패하고 바로고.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연달아 하면은 성공하죠? 좋아. 자, 뽑아냈고 이제 업글 쫙 치고 요대로 한번 냅둬도 될 것 같긴 한데, 야, 얘 하나로 뭐 이 정도, 그렇지. 오십 웨이브 데미지 넣는 거 보니까 이거 충분하다. 지옥 모드는 뭐 이지하지. 오케이, 오크 조술사 두 마리까지 다 주고. 자, 공속은 아직 풀공속까지는 멀었는데 일단은 양쪽 다 불멸 마마는 뺀 상태고, 개구리만으로도 데미지가 근데 좀 제법 잘 나올 것 같은데. 지금 공속이 삼 점 칠, 풀공속이 팔까지 올라갑니다. 아, 아토도 좀 궁금하긴 하네. 근데 아토 보기에는 이미 조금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어가. 어, 다행히도 지금 네, 실명은 걸리지 않았고요. 그리고 닥터 잡아내는데 네, 오 점 육까지 올라가고 있는 우리 개굴징 칠십 웨이브 팔십육만 골드입니다. 역시 아, 그냥 냅둬도 되겠다. 아씨, 겁나 세네. 지금 이 수준은 금고 팔 분들이 하드 모드 얘 하나로 가는 수준이라고 보면 되기 때문에, 예, 요거 보면 안 되고 신의 돌 봐야 돼, 신의 돌. 자, 공속은 얼추 칠 이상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빨라요. 어어어, 와, 쉣, 뭐야 이거. 아, 나이트 샤먼이 떴고 위에. 자, 일단은 다행히도 불멸마마도 남아있고 공속, 반감 다 살아있는 상태예요. 야, 이거 십이 초 안 되나? 아, 될지? 마지막에 매지션에다가 그냥 나이트 샤먼까지 떠가지고 조금 불안했는데 괜찮아. 요 정도면 뭐 바로 신모드 갑시다. 제발 산적만이 뜨게 해주시고, 제발 마마, 마마라도 진짜. 여기서는 신의 돌도 갈 거고요. 늑대 나오는 거 먼저 닌자 먼저 뽑고 아토 뽑을 겁니다. 깰 것 같은데 충분히. 이것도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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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어, 위에는 나왔어요. 잘 나왔어. 오케이, 나무 나왔다. 오케이, 내가 나도 나왔고. 스타트 나쁘지 않습니다. 늑대, 늑대. 그렇지, 늑대 나왔고. 요 녀석 신의 돌 넣어가지고 클리어각 보고 바로 아토각 볼게요. 물리피해 치명타 확률 너무 좋고 미쳤는데? 빠른 아토각 볼게요. 야만인 어디 갔어? 야만인 어디 갔어? 야만인. 그래. 그 다음 악병. 아, 신의 돌 하나 못 잡았다. 오케이, 아토 뽑고 요 정도는 해줘야 돼. 그래야지 아토가 빠른 각을 봅니다. 자, 그러고 불멸 아토 먼저 봐 보긴 해야 돼서 닌자 한 마리 더 뽑아주면서 늑대 한 마리. 오케이, 늑대 다 나왔고 됐어. 자, 닌자 한 다섯 마리 다 나왔습니다. 불멸 닌자 바로 안 갈 거고요. 신의 돌 다 깨버렸네. 이러면 마마 그냥 바로 소환해불고 이제 개구리만 뽑히면 돼. 삼십팔 웨이브에 지금 오만 사천이면 골드량 역시나 조금 부족하긴 합니다. 지금 육만 겨우 넘길 것 같은데. 근데 신의 돌 버프가 너무 좋아. 공격력, 스킬 사용 확률. 와, 사용 확률 미쳤다. 레전드로 떴는데? 사용, 사용 확률 자체가 말도 안 되게 좋아서 일단 네, 떴고요. 자, 이러면 이제 개구리만 뽑히면은 바로 뺍니다. 이거 한 번에 원투에 가면 너무 좋아. 자, 하나, 둘, 셋. 아, 타임 좀 안, 안 맞긴 한데. 그렇지! 바로 나왔어. 됐어. 이러면 닌자 빼고. 자, 뭐가 필요해? 물방만 필요하다. 물방만. 공속의 물방. 오십을 잡고 넘어가자. 미쳤다. 이게 원투에 되네? <laughs> 과연 깰까? 그리고 여기서 개구리의 기여도는 어느 정도 될까? 얘네들이 딜러는 아니라서. 근데 물론 시공아토 데미지 괜찮긴 한데 요 녀석 얼마나 빨리 잡힐지. 자, 삼십구 초, 삼십 초 컷, 오십 웨이브 구업인 상태에서 십육만 골드로 컷. 마마불멸이 있어가지고 너 뭔가 쉽게 잡는 것 같기도 하고. 마마불멸 뺄까? 아, 아니다. 얘를 빼면 되겠다. 시공아토 빼면 되잖아. 시공아토를 뺄게요. 일단 펭귄학사 뽑아가지고 공속도 챙겨주고요. 좋아. 오크조술사 두 마리. 공속이랑 반감만 뒤지게 올리면 돼. 호랑이랑 이거 있으니까 어느 정도는 또 커버가 되거든요. 그리고 신의 돌의 저 스킬 사용 확률 증가 저것 때문에라도 지금 상황이 너무 좋아. 골드 없는 것 빼고는 완벽해 지금. 이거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자, 아토를 뺀 상태에서의 데미지 과연. 어우 쉣.
Wow. Magician 무슨 일이야. 어, Magician을 못 봤네? 마이너스 된 거 없고. 아, 근데 데미지가 확실히 좀 부족하긴 하다. 이 정도면 사령술도 지금 계속 들어가고 있고, 아, 제법 많이 넣어주고 있는데. 와, 쉣. 어우, 쉣. 전기로봇 다 어디로 갔어? 일단 간당간당하게 육십 잡기는 했어야. 사십일만 골드로 잡았고요. 어, 빡센데? 공속 그리고 풀공속이네. 호랑이 사부가 없어도 풀공속인가? 얘 잠깐 빼볼까? 없으면은 풀공속까지는 안 나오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야. 아, 칠십 잡을 수 있을까? 근데 칠십까지는 안 될 것 같지 왜? 아, 십육억까지 땡겼는데 문제가 전기 로봇이 없어가지고 이게 어 빠져도 호랑이 사부 그지? 빠져도 풀공속이지. 그럼 얘, 얘 그냥 저거 해버려. 빼버려. 자, 그래서 우리 칠십 웨이브 물리 개구리다 이게. 야씨, 잡는데? 칠십 웨이브 구십만 골드로. 야, 데미지가 그래도 삼십 초를 넘기긴 했지만 이것이 변신하란 물리개구리.
와우.
야, <laughs> 공속이랑 뒤질라게 챙겨주니까 야, 이게 잡힌다. 미쳤다잉. <laughs> 잠깐만, 이거 마마 빼볼까? 내 쪽에 거는? 이랬는데도 팔십을 잡으면은 이거 레전드다. 일단 업그레이드 치자. 자, 일단 이십오 분 찍고 칠백까지 반감 챙겨줬고요. 풀공속에 아토에 지금 제 쪽에 그랜드마마까지 뺀 요 녀석이 과연 팔십 웨이브 신모드를. 와, 근데 잠깐만, 저 돼지. 야, 고기 슬라임한테 기스는 나냐? 어, 데미지 좀 들어가고 있지? 마마 빼니까 데미지 좀 밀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야, 진짜 최선이었는데 물피해 치명타 확률에 스킬 사용 확률 증가에다가 다 들어가 있는데, 야, 이게 안 되네. <laughs> 이보다 더 완벽한 각은 아무래도 보기 힘들기 때문에 여기까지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요 정도 깎은 게 대단했다. 제 쪽에 불멸마마가 투입돼 있었으면은 충분히 깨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건 또 근데 마마 데미지로 어떻게 좀 깨는 거였겠죠? 좀 많은 분들이 궁금해했을 법한 이 사신다이안 물리 데미지로 올빵을 지금 현재 아토라든가 이런 것들로 올빵 해줬을 때 깰 수가 있냐? 아, 불가능이었다 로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물리개구리였습니다. 유바!